생도! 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여기는 일본 미에현에 위치한 나바리시 향토자료관이라는 기관입니다. 자, 이곳에 온 이유가 바로 어마어마한 녀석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이곳에서 지금 보호 중인 아주 특별한 생물이 있다고 하는데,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양서류이자 가장 큰 도롱뇽으로 알려진 장수도롱뇽이 보호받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장수도롱뇽을 만나보기 위해 이곳에 왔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생물이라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그리고 이번 일정 저와 함께 하실 반가운 분을 모셨습니다.
생도 생물도감 일본 전문 매니저 고구마입니다.
<laughs> 일본 전문 매니저.
<laughs> 아, 오랜만이에요 진짜.
진짜 오랜만인데 우리 코구마 형이 오키나와에서 원래 거주를 하다가 제가 이쪽으로 이사 오라고 했어요.
너무 반가워. 왔어요.
네, 본토로 그래서 이사를 왔고요. 그래서 이번 일정 동안 아주 큰 도움을 주실 겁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가시죠. <laughs> 자, 여기 나바리시 향토자료관 측에 이제 협조를 구해서 저희가 촬영을 하게 됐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들어가면 장수도롱뇽이 있는 것 같아요. 왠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는 뭔가 실내에서 뭔가 연구하는 곳인지, 아무튼 조그만 수조가 있는 걸 봐선 아직 어린 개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여기서 사육하고 있는 개체들은 전장이 50cm 이하의 장수도롱뇽만 사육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 실내에서는.
요 실내에서.
근데 그 이유가 뭐 이 양서류들은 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개구리라든지 아니면 우파루파 그런 애들은 동족 포식을 한다고. 그래서 이제 개체수 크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이제 잡아먹힐 수 있으니까 작은 개체들 50cm 이하의 개체들은 여기서 사육을 하고 나중에 이제 성체가 되면은 큰 풀이 또 있대요. 그쪽으로 이제 옮기는 식으로.
일단 이따가 그 큰 풀이 오늘의 메인 하이라이트이긴 한데요. 자, 일단 여기 생체를 보여드리기 전에 자료들이 좀 있어요. 장수도롱뇽을 뭐 사진으로 보신 분들은 많겠지만 이게 진짜 놀랍도록 큽니다. 이게 이런 생물이 있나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친구들이에요. 자, 일단 이 자료들은 일본어로 써있기 때문에 못 알아볼 것 같고, 여기는 뭐 아주 작은 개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어디 있지?
でもここの水槽にも入ってますかね。
入ってます。
どこにいますかね。 아, 지금.
아, 이 안에 들어가 있구나.
오, かわいい.
오, 와, <laughs> 귀여워.
귀엽다.
자, 이게 지금 굉장히 어린 친구거든요. 근데 요게 얼마나 된 친구죠?
적어도 한 2년 정도는 됐다고.
2년? 이게 2년 됐다고?
크기가 여러분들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 돼요. 요 정도 크기가 2년이나 컸는데 이거밖에 안 컸다고 합니다. 성장 속도가 굉장히 느린가 보네. 와, 2개월은 아니겠지? 2년이 맞아?
2ヶ月じゃなくて2年ぐらいですね。
そうですね。ただ、全部川の中で捕まえてきたので、正確な年までわからない
아, はい。
아,
です。
여기서는 이제 일단은 부화나 번식 활동을 안 해서 다 이거 야생에서 채집해서 가져온 개체래요.
아,
정확한 이제 부화 시기는 모르는데 대략적으로 이제 생후 2년 정도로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사이즈만 봐도 일반적인 도롱뇽 치고도 굉장히 큰 편인데, 자, 요거는 아주 아주 어린 개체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 점점 큰 개체로 소개해 드릴게요. 와, 훨씬 커졌어. 오, 이 정도면은, 자, 아직도 애기죠. 얘도 지금 여러분들 계속 왜 제가 애기라고 하냐면 정말 말도 못하게 커요. 근데 이 친구 지금 이 상태로만 봐도 진짜 도롱뇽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사이즈가 크잖아요. 와, 이거는 한 얼마나 자란 개체일까요?
5년 이상 추측.
5년 이상.
그리고 쟤는 한 10년 정도.
아, 얘가 지금 더 커졌어.
10살.
우와. 실내에서 인공사육하면 빨리 자랄 거로 예상이 되지만 자연 상태 기준일 겁니다. 다 야생 개체들이기 때문에. 자, 자연 상태로 10년 정도 자라면 이 정도 크기가 된다고 해요. 자, 아직도 작은 겁니다. 이거 아직 어린 개체예요. 와, 여기 또 더 큰 개체가 점점 커집니다. 이제 진짜 이 정도만 해도 한 30, 40, 40cm 정도 돼 보여요.
名前ですか。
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자, 보시면 이 친구들 움직일 때 이렇게 점액이 굉장히 많이 분출이 되는데요. 요게 장수도롱뇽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 꼼장어나 이런 친구들도 만지면 점액이 엄청나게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이 친구들도 몸에 위협을 느끼면 이렇게 점액질을 계속 분비한다고 해요. 만져보면은 굉장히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점액이. 자, 일단은 여기는 맛배기로 어린 개체들, 장수도롱뇽의 어린 개체들을 일단 확인해 봤고요. 일단 메인 장소라고 할 수 있는 풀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성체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하거든요. 기대된다. 우와. 자, 이제 건물 밖으로 나왔고요. 자, 너무 좀 건물 안이 조용해서 좀 소리를 낮춰서 하느라 <laughs> 텐션이 많이 낮았었습니다. 자, 여기 이제 풀장이 보이는데 저기 장수도롱뇽 그림이 있거든요. 와, 기대된다, 기대된다. 아, 장수도롱뇽 캐릭터도 귀엽네. 자, 이 장수도롱뇽이 이제 오산쇼우오라고 써 있어요. 이 오산쇼우오가 이제 일본에서 부르는 명칭인데, 그 이유는 일단 개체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와, 우와, 저건 1m 넘겠다. 오, 진짜 크다.
장수도롱뇽이 야행성이라서 이 직사광선을 받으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차양막을 많이 설치해놨고 타이어도 보시면 많이 있는데 저 타이어 안에 많이 숨어 있대요.
아, 지금 여기 지금 몇 마리 정도가 들어있는 거래요?
여기는 지금 장수도롱뇽이 보호되고 있는 개체가 약 120마리 정도 있다고.
120마리? 여기 안에 120마리?
이 안에.
아, 제가 듣기로는 그리고 여기가 지금 토종 일본 순수 장수도롱뇽이 아닌 중국 개체와 교잡된 그 개체라고 듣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일본 천연기념물인 장수도롱뇽이 있었고 1970년대에 그 중국산 장수도롱뇽이 좀 유입이 됐대요.
유입이 되면서.
그래서 그 교잡종이 엄청 많이 번식을 했대요. 그래서 그 교잡종이랑 일본 토종 장수도롱뇽이랑 이제 먹이 경쟁에서 좀 많이 밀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일본의 장수도롱뇽 천연기념물이죠. 걔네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교잡종만 여기서 따로 이제 포획을 해서 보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와, 근데 여기 있는 게 다 교잡종이네.
그러니까 일본 장수도롱뇽도 아니고 중국 장수도롱뇽도 아니고 그 교잡종.
아, 그치. 그렇다고 얘네들 자연에 풀어줄 수도 없고 뭐 폐기할 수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기관에서 보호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일본 장수도롱뇽보다 중국 장수도롱뇽이 더 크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러면 이 교잡종은 역시 일본 장수도롱뇽보다 사이즈가 보통 더 큰 편인지?
見た目は、そんなに変わらないんですけども。
일본의 그 장수도롱뇽보다 사이즈적으로는 크게 차이는 없대요.
아,
단지 이제 색상이 약간 일본 천연기념물은 약간 갈색에 가까운데 이 교잡종은 이 검정색을 많이 띈다고 하고, 옆에 사이즈가 일본 천연기념물은 좀 더 슬림한데 이 교잡종은 옆으로 좀 더 넓대요. 풍채가. <laughs>
그렇구나. 자, 저기 장수도롱뇽이 엉금엉금 기어 나오고 있어요. 또 영상을 찍으니까 멈췄는데, 아, 진짜 어떻게 저게 도롱뇽이야. 자, 눈도 지금 저 하얗게 점 찍혀 있는 게 눈이거든요. 오, 오, 움직인다. 와, 너무 신비롭다. 이게 어떻게 도롱뇽이지? 자, 저 타이어 안에도 지금 엄청나게 들어가 있어요. 저 밖에도 나와 있고. 자, 여기 지금 또 가까운 곳에 한 마리가 있는데, 우와, 얘는 엄청 크거든요? 얘 사이즈가 1m는 진짜 훌쩍 넘습니다. 지금 옆에 지나가는 저 친구도 큰데 두 배는 커요. 자, 드디어 이제 이 장수도롱뇽을 가까이서 마주하기 위해 이 사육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짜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기대된다. 자, 조심조심. 자, 여기 바로 장수도롱뇽 한 마리가 보이거든요. 자, 이 친구가 지금 좀 작은 개체인데, 작은 개체인데도 사이즈가 한 요 정도? 자, 이 정도면 한 80cm? 80cm는 좋게 될 것 같아요. 와, 어떻게 도롱뇽이 이만해. 근데 놀라운 건 이게 큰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자, 여기도 지금 장수도롱뇽이 한 마리 있는데, 이 두 마리구나. 이 폭포인 줄 알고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것 같아요. 와, 사이즈가, 자, 이 정도입니다. 굴러 들어간다.
얘들이 이렇게 굴 속에 은신하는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아까 보셨지만 진짜 지금 두께가 이 정도인데 이만한 게 있어요, 저쪽에. 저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자. <laughs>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본산이랑 중국산 교잡종이 지금 여기서 보호를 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전문가들도 어느 정도 이제 그 외관만 보고 판단이 가능하긴 한데 정확한 판단이 어렵대요. 그래서 일단은 포획을 하면 DNA 감정을 한대요. 그래서 DNA 감정을 해서 이게 교잡종이면 여기서 보호를 하고 일본 천연기념물이면 다시 그 강에 방류를 하는데 여기 있는 개체들은 지금 그 DNA 감정 중.
감정 중.
그래서 지금 교잡종인지 천연기념물인지 모르는 상태.
아, 이렇게 발견이 되면 이렇게 다 이 시설로 와서 이렇게 확인을 거쳐서 다시 여기에 보호를 할지 자연으로 돌려보낼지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laughs> 장수도롱뇽이, 자, 이 코구마님이 덩치가 큰데도 불구하고, 예, 굉장히 커 보입니다, 이 친구가. 아, 근데 만져보고 싶긴 한데 원칙적으로 이제 만지는 게 안 돼요, 얘네들은. 그래서 뭐 느낌 말캉말캉하겠죠, 미끌미끌하고. 그리고 이렇게 표면이 얼룩덜룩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가 일본말로 이제 오산쇼 우어라고 불린다고 했잖아요. 그 뜻이 뭐냐면 오가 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왕사슴벌레도 일본어로는 오크와가타라고 하거든요. 쿠와가타가 사슴벌레. 그래서 오가 붙으면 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큰 산초어. 산초어는 뭐냐? 이 친구들이 산초향이 난다고 해요. 그래서 산초향이 나는 물고기 이런 뜻으로 해서 오산초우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와, 진짜 너무 놀랍습니다. 어떻게 이런 생명체가 존재하는지 너무 신비로워요. 그리고 저쪽에 지금 바글바글하게 있거든요. 이 살아 움직이는 이 모습을 가까이서 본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너무 감격스러워요. 정말 만나보고 싶었던 생물이거든요. 자, 어쨌든 뭐 저쪽에 지금 엄청나게 많은 개체들이 있긴 한데 이 시설이 좀 얕아가지고 좀 들어가는 건 좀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 이렇게 나오는 친구들만 관찰할게요. 아, 근데 굉장히 활발하다. 얘네가 야행성인데 요 정도 크기면은 한 몇 년 정도?
これぐらいの大きいですと何年ぐらいですかね。
10年は確実に超えてますけど、それ以上はちょっとわからない。
ああ、そうですね。뭐 적어도 10년 이상은 됐는데 그 이상은 정확한 판단이 어렵다고 합니다.
이 친구들이 여러분들 그 수명이 중국 장수도롱뇽 같은 경우에는 100년 이상 산다고 알려져 있고요. 요 일본 장수도롱뇽 같은 경우에 한 80년? 뭐 그렇게까지 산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수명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렇게 또 큰 개체들은 정확한 수명을 측정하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자, 그럼 현재 그 일본 내에 그 토종 장수도롱뇽이 개체수가 어느 정도 있다고 보고 있나요?
正確な数はちょっとわからないです。ちょっと勉強不足で申し訳ない。
일본 토종 그 장수도롱뇽은 이게 기본적으로 만질 수도 없고 채집이 불가능하니까 정확한 집계를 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이분들도 개체수가 얼마나 있는지는 모른다고 합니다.
아, 야, 저쪽에 보시면 진짜 바글바글에 뭉쳐있는데 들어갈 수가 없는 게 아쉽습니다. 지금 왜 이렇게 커? 저 가운데? 쟤는 거의 괴물인데. 와. 와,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야, 근데 촉감이 좀 궁금하긴 하네요. 발도 은근히 귀여워. 자, 제법 큰 개체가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확실히 1m 넘어가는 개체거든요. 조금만 더 하죠. 하필 타이거가 네 앞을 가로막고 있구나. 조금만 더. 그래, 그래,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에이, 엄청 커. 우와. 에이, 우와, 사이즈 뭐야. 조금만 더 와, 조금만 더. 후진하지 마, 너. 후진하지 마. 안 돼! <laughs> 간다, 간다, 간다. 와. 자, 그리고 이곳이 보호시설이긴 한데 딱히 번식을 시키는 그런 곳은 아니라고 합니다. 내 다리 앞에서 지나간다. 와, 번식을 시키는 곳은 아니고 어쨌든 비가 많이 와서 강이 범람한다던가 뭐 그런 경우에 유실되는 개체들 아니면 구조되는 개체들, 그런 개체들을 이 시설에 이렇게 사육하고, 아니면 말씀드린 대로 교잡종들은 딱히 처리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 시설에서 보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있는 개체들은 지금 다 교잡종인 것 같아요. 자, 이 장수도롱뇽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3종 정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중국 장수도롱뇽 그리고 일본 장수도롱뇽 이 두 종이 같은 속에 속해 있기 때문에 서로 교잡도 되는 친구들이고, 나머지 한 종이 이제 미국에 있는 헬벤더였나? 아무튼 그렇게 부르는 친구가 있어요. 그렇게 총 3종이 장수도롱뇽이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일본에 그 중국 장수도롱뇽이 유입이 돼서 이렇게 교잡이 되고 문제가 되는 건데, 아마 반려동물로 키워지다가 이렇게 풀어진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신기한 거는 중국에 있고 일본에 있는데 한국에 없어. 한국에 이게 전설 속에 약간 있다는 뭐 소문 같은 건 돌았었는데 아직까지 뭐 공식적으로 발견된 사례는 없습니다. 아마도 서식하지 않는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들 이제 먹이 주는 장면이나 뭐 이런 것도 좀 찍고 싶은데 사실 협조를 받는 게 뭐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아니다 보니까 이제 외국인들이 와서 협조를 하는 게 이 정도 협조 받은 것도 사실 다행인 거예요. <laughs> 그렇죠?
자, 오늘 이렇게 나바리시 향토 자료관이라는 곳에 와서 일본의 천연기념물 장수도롱뇽과 중국 장수도롱뇽이 교잡된 그런 개체들을 한번 이렇게 관찰해 봤는데, 이게 우리나라가 아니다 보니까 협조를 받는데 좀 제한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만큼 더 자세하고 완벽하게 촬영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 거대한 녀석들, 전설의 장수도롱뇽을 가까이서 봤다는 것만으로도 아주 만족을 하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야생의 장수도롱뇽도 한번 찾는 거를 도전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뭐 빠르면 이번 일정 안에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안 되면 다음 기회라도 한번 꼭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
생물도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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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물도감.